돈의 가격이 뭡니까? 금리죠. 그럼 우리는 늘 금리는 당연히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유럽과 일본의 금리는 지금 마이너스 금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. 도대체 이게 무슨 얘기예요? 돈의 가격이 마이너스로 가고 있다. 이해가 안 되는 얘기들이죠. 우리는 당연히 그 사업에서 성공하려면은 옆에 있는 친구를 때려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경쟁에서 이겨야 된다. 근데 요즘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보면은 경쟁보다 협력을 잘해야지 성공해요. 도대체 이건 또 어떻게 된 거냐. 그래서 분명히 세상은 바뀌고 있구나. 그래서 임년 1월에 다보스에서 클라우스 슈밥 이달 17일 날 다음 주 월요일 날 한국에 옵니다. 저하고 KBS에서 1시간 대담을 하게 돼 있어요. 이 클라우스 슈밥 회장이 이끄는 다보스 포럼에서 야, 그러면 우리 진짜 4차 산업혁명이 뭔지 한번 논의해보자. 이래서 이제 얘기한 시작이 이렇게 된 거죠. 인공지능, 사물인터넷, 그 다음에 드론, 자율주행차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가지고 야, 우리 내린 결론이 두 개의 중요한 변화가 있다. 하나는 연결이란 단어, 연결되고 있다. 또 하나는 지능이란 단어, 똑똑해지고 있다. 그래서 연결된 지능이라는 단어로 요약을 했습니다.